그 시절 0티어 스킬 실험체 11이야. 그 시절 11은 두 스킬 모두 채템 서바이벌에서 미친 성능을 자랑했는데 필드 스킬 먹방, 10초간 음식을 먹을 때마다 영구 최대 체력 증가, 채템 재사용 대기 시간 2초 감소. 다른 실험체의 경우 싸울 때 회복 후 delay가 있기 때문에 공격 채템 공격 공격 채템 이런 식으로 싸워야 했지만 먹방을 사용하면 공격 채템 공격 채템 이런 식으로 최대 4연속 회복이 가능했어. 거기에 더해 컴뱃 스킬 도네이션, 11의 현재 체력에 따라 상대 채템을 복사할 수 있었어.
감사합니다.
큰 채템이 나오는 상대를 기억한 후 상대가 사용하지 않았다면 계속해서 복사가 가능했어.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사기 스킬이야. 당장 해야겠지? 그렇게 11을 하면 그 시절 실험체의 스탯이 얼마나 중요한지 느낄 수 있었어. 11의 스탯은 당연하게도 엄청 낮았는데 만렙 방어력이 45 정도만 돼도 엄청 낮은 거지만 초기 29 엔딩 직전 37, 공격력 또한 미호가 44이지만 11이 46, 성장에 실패하면 도네이션 받은 걸 바로 토해내는 복사기, 성공하면 데미지는 안 나오는데 잘 안 죽는 무언가가 돼. 그래서 11 스킬만 보고 하려던 사람들은 적응하는 게 힘들었어. 하지만 적응한다면 강화 트랩을 맨몸으로 맞는다던가 고정 때리던 비앙카를 놀리기 위해 방어구를 다 빼는 퍼포먼스도 가능했지. 해피엔딩 아닐까?